아, 존경하는 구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 정권교체의 선봉장으로서 이십 일간 너무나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를 살리고 정의와 공정을 세울 수 있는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마지막 순간까지, 최후의 순간까지 승리의 깃발을 여러분들께서 선봉장이 돼서 확실하게 꽂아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십일 세기 첨단 과학시대에 쇼핑백에 투표용지가 들어가고 바구니에 투표용지가 들어갑니다. 이게 도대체 어인 일입니까? 우리는 오 년 전에 민주당 정부에 국민들이 기대를 걸고 희망을 걸고 표를 몰아줬습니다. 오 년 동안 이 무능의 극치, 최악의 무능한 정부 심판해 주십시오, 여러분! 가장 공정하게 정치적 중립을 지켜서 대통령 선거를 엄정 관리해야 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조차 대한민국 국민의 자존심을, 대한민국 국격을 훼손할 정도로 어처구니 없는 사전투표 관리 현실, 이 무능한 정부, 이 무능한 민주당 정부 심판해 주십시오, 여러분! 부정투표에 대한 걱정이 많습니다. 오히려 사전투표 관리 소홀로 인해서 자유우파 국민들을 분열시키려는 획책이 아닌가 정말 의심이 듭니다. 그렇지요? 이 부정선거를 뿌리채 뽑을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이틀 후에 모든 애국 국민들을 투표장으로 불러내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압도적으로 승리하면 부정선거, 무능정부 확실하게 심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